똑같지만 계속 적는 거야. 그 프로는 사실 돈이잖아요.
네.
사람이 산만해서 미치겠더라고요. 아 근데 저도 예전보다는 많이 많이 없어요 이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이제 엘지에 입단을 했고 말씀해 주셨던 대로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프로 첫 경기 등판하게 됩니다. 구십삼 년 사월 십일 해태전이었습니다. 팔 회 무사 일 루 구원 등판에서 병살, 볼넷, 안타, 안타 허용하면서 이 실점, 동점을 허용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첫 경기를 치렀는데 이억 원 신인 투수에 대한 비난이 좀 있었다고.
비난 뭐 비난은 항상 있는 거고 항상 받, <laughs> 뭐 받아야 되는 거고 어, 뭐 모르겠어.
예, 예.
우리가 이제 매체로 볼 수 있는 만한 게 없고.
아, 아, 그렇네요. 그때는 뭐 에스엔에스, 예, 예,
근데 그때는 직접적인 비난이에요. 직접적인 비난. 뭐 예를 들어서 언론사라든지 뭐 이제 이런 데에서 야구장에 직접 와갖고 그때 왜 그랬냐고.
예, 예.
뭘 왜 그래 왜 그러기는. 뭐 상대방이 싫은데 어쩌라고. <laughs> 뭐 이...
아, 그, 나 궁금한 거 있어요. 그러면 프로 첫 등판 때 떨렸어요?
아, 다, 다 긴장하죠.
선배님들 긴장하시죠?
어,
당연하지. 지,
아.
어,
뭐 언제든지 언제든지 올라가면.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긴장 안 하는 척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
아,
긴장, 이게 표정 관리라든지.
음, 음. 마운드에서 심수창 해설위원은 약간 팔색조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아, 근데 나도, 나는 이제 다 티가 나죠.
표정 엄청 많으, 많으시고?
나는 프로
<laughs>
티가 난다는 그렇게 안 생각 안 하는데
첫 등판했을 때, 저는
어.
나는.
첫 등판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이 내가 다리가 좀 떨려가지고 무슨 이게 티비 나갈까 약간 막 이런, 이런
<laughs>
아, 그렇게 떨려요?
생각을 갖고 막. 어, 나는, 나는, 어, 나는 많이 떨렸어.
뭐 손도 떨리고 이게 올라가서 몇 개 던져야지 좀 편해지지.
어, 맞아, 맞아.
말씀해 주셨던 대로 그 첫 경기 이후에 분위기가 반전되기까지 단 사흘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월 십삼일 쌍방울전에서 선발로 나서서 팔 회까지 <laughs> 탈삼진 열네 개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첫 승, 그것도 선발로 두 번째 경기 나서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때 소감 어떠셨어요?
어, 저는 근데 큰 저기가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크게 나눠서 말씀드리면 뭐 신인 딱 되면 뭐 신인왕을 노리겠다, 뭐 좀 중견 되면 엠브이피 노리겠다, 뭐 골든글러브, 뭐 타격왕, 타점왕, 뭐 방어율, 뭐 승률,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저, 저한테 그런 게 의미가 없었어요. 그냥 이제 감독이 내, 내릴 때까지 말하는데 던지는 거.
음. 아, 아.
근데 오늘은 십사 케이를 잡을 수 있었던 날이네.
네.
예, 그랬었어요. 근데 아마 그 다음 게임은 완투했을걸요, 잠실에서. 태평양하고 그때 붙어갖고 구 회 말에 그때 윤찬이라는 선배가 있었어요.
아. 어, 어.
그러니까 결, 이제 끝내기를 쳐갖고 그때 잠실에서도 완투승으로 하고 있었어요.
어.
이제 첫 해잖아요. 물론 뭐 스프링캠프 지나고 그 시범 게임을 하면서 내가 티비에서만 봤었던 선수하고 경기를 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신기했지, 내가 이 게임을 하면서 몇 이닝을 던져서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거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겨를이 없었던 거죠.
어, 어, 음. 아, 음.
그냥 올라와서 무조건 던질 때까지 던지는 거야.
음. 음.
그리고 나서 이기면은 좋은 거고.
난 선배님의 마인드 하나 딱 이제 엘지 들어와서 많은 얘기를 해주잖아요.
음.
선배님의 일화 같은 거.
음.
만약에 저 상대팀 타자가 잘 쳐, 직구를 잘 쳐. 너 직구 잘 쳐? 어, 알았어. 난 그럼 더 세게 던질게.
어.
이런 게 탁탁 와닿더라고.
음.
정말 멋있는 이런 마인드를.
안 돼.
근데 그게 가능하니까 그러겠지.
그러면 그, 근데 그런 마인드 갖고 계신 분들이 진짜 멋있죠.
그러니까 대부분 직구 잘 쳐?
어, 맞아요.
아, 그럼 난 변화구 던질게. 난 이거거든. <laughs> 그때 저 좀 충격이어서 어?
<laughs>
난 변화구인데? 왜 더 세게 던지지?
엘지가 우승했던 천구백구십사 년 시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당시 엘지가 이상훈, 김태원, 정상흠, 임현배, 안정적인 사선발 체제, 서용빈, 김재현, 유지현, 신인 타자 삼 인방 신바람 야구를 보여줬을 텐데, 아, 이때 시즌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나가면 이기는 거예요.
어.
왜 지고 있어도 이길 것 같은 그런 기분 뭐 든다고 선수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어느 정도였냐면 지고 있으면 아 그냥 지고 내일 이기지.
어.
오늘 정도는 져도 돼.
와,
벌어놓은 게 있으니까
굳이
여유가 이제
승리를.
얘기를 하자면 굳이 얘기를 하자면 페넌트레이스 우승 굉장히 여유롭게 했어요.
네. 음, 음.
여유롭게 하기도 하고 좀 놀랐었던 거는 그때 당시 이광 감독님이 물론 선수들의 플레이도 좋았지만 그 플레이를 좋게 만드는 게 또 이제 스텝이고 이제 지도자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오 회까지 사인이 없었어요. 그거 공표를 했었어요.
아.
오 회까지 사인 없다. 내 선수들한테 일 번 타자가 해야 될 일, 이 번 타자가 해야 될 일, 사 번, 구 번 타자가 해야 될 일, 선발 투수가 해야 될 일, 중간 계투, 점수를 떠나서 그리고 마무리가 해야 될 일, 어떻게 준비를 어, 시켜야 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뭐 가르쳐줬다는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 느끼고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분위기가 이제 조성이 딱 돼버린 거죠.
와.
물론 선수들의 능력도 있었지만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 분위기가 조성이 되질 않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근데 그때 선수들이 오 회까지는 다 알아서 하게끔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 타자 살아나가면 이 번 타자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루까지 갈 수 있게끔.
어. 어.
왜 그걸 알고 있어도 순간적으로 안 되는 그런 선수들을 잘 배치가 되면서 경기를 이끌어 나가는 거죠.
음.
그럼 책임감이 선수들이 더 오히려 진짜 커지겠다.
네, 책임감. 네. 그리고 자기에 대한 그 자부심.
네.
최근에는 그 셋업맨들이 왜, 아, 그 기록 뭐지? 까먹었다.
홀드?
홀드.
어.
홀드가 있어 거기에 대한 평가가 붙잖아. 근데 그때는 셋업맨에 대한 평가가 없었어요.
음, 맞아요. 홀드 기록이 없었어.
아무리 평. 근데 그때 당시에 엘지 트윈스는 진정한 셋업맨이 다 구축이 됐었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김영수 선배 이게 마무리까지 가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그 셋업맨이 없었으면은 그 마무리 줄 수 없는 거잖아요.
아. 음, 그죠.
네, 그런 과정이 되게 깊이가 있었어요.
그 분업화를 처음 이제 한 게 이광환 감독 아니에요? 거의?
신입 때 딱 들어왔는데 우리 그때 오대산, 오대산 그
오대산 국립공원 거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얼음 깨고 들어가고 막 그 저기 밤 꼴딱 새면서 산행하고 이런 이제 훈련을 이제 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하루는 칠판에다가 그 별을 딱 그리시는 거야.
네. 네.
딱 그리니 스타 시스템. 그때 선발 이 꼬리는 누구 누구 누구, 여기 맨 밑에 어, 마무리 김영수 딱 적은 중간에 어느 상황에서는 누구 누구 누구, 어느 상황에서는 누구 누구 누구.
아, 그때 그렇게 분업화를 딱.
와. 와.
굉장히 앞서 나가신 분이지.
네, 그렇죠.
근데 그때 보면은 그렇게 분업화가 됐어요.
음.
그렇게 정말로.
어, 그리고 프로 이 년차 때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하셨어요?
이 년 차 때부터 일 년 차 때에 어떻게 지나가는지 내가 모르겠다 그러잖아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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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 년 차 때부터 아 내가 아침서부터 자기 전까지의 나의 행동을 다 메모를 하는 거예요.
음.
와.
아.
그러니까 중간중간 메모하는 게 아니고 하루 지나가고 이제 일, 일기를 쓰는 거죠.
아.
그래서 뭐 오늘 뭐 포렌포레라든지 단거리, 뭐 웨이트, 뭐 tubing, 뭐 이런 걸 몇 번 했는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한 거를 다 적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사 일 동안의 일기가 똑같아.
아.
사 일 이후에 이제 등판을 하니까 등판했을 때 뭘 적, 뭘 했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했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서부터 사 일 동안 또 똑같아. 근데 이거를 똑같지만 계속 적는 거야.
난 되게 디테일할 것 같지 않은 <laughs> 선배님이었는데 엄청 디테일하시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단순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단순해서.
와.
이게 이제 막 머리가 막 잘 돌아가 이러면은 뭐 다 외우고 뭐 알아서 이거 한번 해볼까 그리고 단순해서. 오라 그래도 벽돌 깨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laughs> 그냥 깨면 되잖아. 근데 이게 계속 그 똑같은 거잖아. 하다못해 개인적인 사생활까지 중요한 부분 다 적고 이렇게 적으니까 일 년 지나면은 한 뭐 한두 권 두어 권 생기고, 또 일 년 지나면은 한두 권 두어 권 생기고,
네.
네.
또 일 년 지나면 한두 권 두어 권 생기고, 그러니까 이만큼 딱 되더라고. 근데 이게 어느 날 딱 봤는데 와, 돈 같아 보이는 거야.
음.
이게 돈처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프로는 사실 돈이잖아요.
네.
아, 이해가 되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네.
어, 돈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에이전트들이 있지만 그때 당시는 정말 뭐 상대방 단장, 뭐 부장, 뭐 차장 이런 사람들하고 직접 계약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네, 연봉 계약하고.
예, 근데 말빨에서도 딸리고 생각하는 어떤 이런 폭에서도 딸리고, 그리고 구단 돌아가는 거 뭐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그냥 보자기에다가 이걸 싸갖고 갔어요.
와.
아, 그 다 하러 가면서 적으신 거예요?
예, 계약을 하러 갔을 때. 근데 싸서 가서 이거를 어, 단장한테 보여주고 뭐 다 읽지 않겠지. 하지만 이건 나, 나에 대한 최대한의 표현이다.
음.
그래서 앞에 딱 내놓고 어, 이거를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나는 연봉을 어떻게 어떻게 받아야겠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잖아.
그죠.
근데 이거를 세세하게 보겠어? 아니잖아. 그럴 시간이 없잖아.
그죠.
대충 딱 보면은 가득 찬 거를 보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계약을 했던 적도 있어요.
와.
그럼 그 쓴 거 지금 갖고 계세요?
있죠.
저랑 같이 출판사로 가시죠.
뭐. <laughs>
제가 계약
<laughs> 아이, 이걸 이 타이밍에 그렇게 엮어요?
저도 한 이 퍼센트만 팔, 팔 대 이로 출판사로 가시죠.
<laughs> 이 년 차에 한국 시리즈 선발, 그것도 일 차전과 사 차전에 등판을 하셨습니다. 떨리진 않으셨어요?
아니요, 그냥 던진 거죠.
네.
근데 상대였던 김홍집 선수가 십이 회인가 우리 일 차 연장 갔거든요.
네. 네.
그래서 김선진 선배가 끝나기를 쳐갖고 나는 이제 칠 회 몇 회인가까지 일 대일 무승부 상황에서 이제 내려오고, 이제 우리는 중간 계투 또 마무리 김용집 선배까지 다 투입이 되고, 근데 승리 투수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일 차전 선발이었던 게 나한테는 뭐야, 그냥 로테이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음.
그냥 로테이션.
그냥, 그냥 별 의미 없다 이렇게요?
예. 의미는 당연히 있겠죠. 근데 그냥 로테이션 중에 하나.
응.
그러니까 이게 막 쓰면서 쌓이다 보니까 살시고 던지는 게임 뭐 이런 식으로 그랬었어요.
아. 응. 와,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선발인데도요?
예, 예, 그랬었어요. 예, 그만큼 그 당시에 엘지 트윈스는 어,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게임에 이제 나가는 이런 분위기였거든.
음. 정규 시즌, 그러니까 페넌트레이스랑 한국 시리즈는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구나 이런 걸 느끼시진 않으셨어요?
냄새가 다르죠. 예, 그 냄새가 다르죠, 사실은.
아. 음, 음, 음.
근데 거기에 너무 이제 휩싸이다 보면은 내가 이제 기량을 확실하게 발휘를 못 하잖아요.
음.
하다못해 이제 그때 사 승으로 그냥 사 승으로 그냥 우승을 또 해버려 갖고, 그러니까는 페넌트 레이스 할 때서부터 그런 분위기가 이제 조성이 돼 있었어요.
음.
그때 당시 엘지 트윈스는.
중학교 때 우리는 엘지 트윈스 어릴 때부터 뭐 이렇게 보고 자라고 했는데 그 대선배님들하고 같이 야구하고 방송하고 갑자기 여기 앉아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아. 그러니까요. 어. 스톡킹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laughs> 투수로서 승승장구하면서 이슈메이커가 됐던 이상훈 선수. 아, 그때 일거수일투족이 화제가 됐는데 특히 가장 화제가 되는 건 역시나 오늘과 마찬가지로 장발이었습니다. 머리를 언제부터 기르기 시작하신 건가요?
내 머리를 기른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저는 머리를 그냥 냅뒀어요.
아,
기르는 거는, 기르는 거는 이제 뭐 중간에 한번 이제 커트도 하고 뭐 관리하고 뭐 이제 패셔너블하게 이제 하고, 근데 저는 그냥, 그냥 냅뒀거든요.
아, 관리하고 에센스도 바르고. 네. 네. 네.
그리고 머리를 뭐 내가 패션 있게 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고, 아, 난 머리를 기르고 싶다 이런 것보다도 어, 그냥 머리를 냅두고 싶다.
네.
그러니까는 미, 예, 학교 다닐 때는 이제 뭐 아마추어 이제 제재가 있으니까 당연히 기르질 못하고, 프로 들어오자마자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면서 길렀던 것 같아요.
안 자르는 걸 좋아하셨다. 네. 네, 네, 네. 그죠? 음.
구십육 년도에 한번 자른 적이 있는데 허리 부상으로 병원에 입원 한, 한 보름 정도 했다가 나오면서 예, 팀의 성적도 별로 안 좋았고, 그때 이광 감독님께서 이제 병원에 그 오셔갖고 이제 퇴원을 할 때 한번 그 머리를 잘랐으면 좋겠다.
네. 네. 아, 아. 네. 네. 네.
당연히 뭐 그거는 그때 딱 자를 때 뭐가 이제 생각이 났었냐면은 <laughs> 주변 사람들이 너무 놀라는 거예요.
머리 자른 거에 대해서.
네. 어느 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굉장히 그 나이가 많으신 선배님이었는데, 네 머리 이제 너 함부로 자르면 안 된다.
네.
어, 너는 네 개인적인 머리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너의 상징일 수도 있다.
아.
그런 이제 중간에 선배님들이 해준 얘기가 굉장히 고마웠던, 하다못해 수혁이 형이 저한테 야, 장갑은 벗고 경례를 해야지, 이런 부분도 이제 중간중간에 어, 좋은 얘기들 많이 말씀해 주셔갖고 너무 고맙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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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게 막 투구할 때 불편하거나 이러진 않으셨어요?
제가 그때 한번 딱 잘랐잖아요.
네.
구십육 년도에 잘랐는데 와, 사람이 산만해서 미치겠더라고요.
네. 아, 산만해져요?
예, 그러니까 있었던 게 없으니까 이 사방 어딘가에선가 나한테 뭔가 막 들어오는 것 같고 나를 보호해주는 뭔가가 없어, 없다는 그런 기분.
어. 네. 아. 사실 저같이 그 과거 M자 탈모였던 사람들한테 저렇게 <laughs> 길러가지고 묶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텐션이 많이 가면 앞에가 빠지거나 이럴 수 있어서.
아, 근데 저도 예전보다는 많이 많이 없어요, 이제.
밥 먹거나 이럴 때 불편해서 묶지 않으세요?
뭐 귀 옆으로 이렇게 넘기는 거죠.
안 길러봐서 상상도 못했어요.
아니면 이제 뭐 라, 라면 먹을 때 이제 머리띠 같은 거.
당연히 묶는다 생각했어요.
예, 지금은 이제 뭐 방송하고 다니니까, 그리고 모자를 쓰고 다니지 않으니까 그냥 묶, 묶는 게 이제 훨씬 편해서 묶고 다닙니다.
아. 네. 음. 머리띠는 검정색 뭐 이런 거 하셨어요?
뭐 있는 건 그냥 아무거나 <laughs> 혼자 있을 때 뭐 할 수도 있죠.
핑크 머리띠 막 이런 건 안 하셨어요? <laughs>
예.
김광현 선수, 김원중 선수 등 그 투수들이 긴 머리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게 사실 어찌 보면 이상훈 해설위원은 오마주로 해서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드는데 긴 머리 선수들 보면 어떠세요?
아, 저는 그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무 환영합니다.
네.
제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 선수들만의 이 색깔이잖아요.
네, 네. 아,
하지만 그 선수들이 머리를 기름과 동시에 얼마나 야구를 열심히 하겠어요.
왜요? 머리 기른 거랑 야구.
왜? 못하면은 너 머리 자르지 뭐 하고 있냐, 뭐 이런 욕들을 많이 먹잖아요, 사실.
아, 아,
그러니까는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저도 이제 그랬었지만, 야, 이건 책임감이다.
네.
예, 이게 더 열심히 하고 더 안 아파야 되고, 물론 이제 뜻대로 되진 않지만 잘해야 되는 어떤 그 사명감, 이제 책임감.
아, 네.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섞여 있는데, 김광현 선수는 그 나중에 이거를 어 기부를 했죠. 머리를 잘라서 이제 그런 의미가 있었고, 지금 뭐 김원중 선수는 어 그 머리를 기른 뭐 이유가 속속들이 자기만의 그 이유가 있겠지만 자기 개인적인 색깔이 되면은 이건 나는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쵸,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머리 기르고 탁 올라와가지고 볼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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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딱 먹고 내려가 봐.
음.
<laughs> 그러면 <laughs> 머리나 자르고 던져라.
팬들이 아마 이거 바리깡으로 자를걸? 어, 이러고.
보여서 그거 던지겠냐 막 이렇게 하고.
어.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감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다 근데 보면은 다 잘하잖아 또 자기 그 위치에서.
어, 아.
안 뛰어가면 안 되는 선수가 돼버린 거야.
<laughs> 금방 와요.
갓길로 가는데 야, 무슨 특혜 받은 느낌.
장시환.
<laughs>
안 돼, 안 돼. 십구 연패를 하던가 이십 연패를 하던가.
맞아요, 맞아요.